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삼수커피토크, 예, 세 번째 이야기. 오늘은 이제 bottomless에 대한 어떤 추출 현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아젠다는 이제 에스프레소 추출하고 추출에 대한 어떤 관찰, bottomless의 특징이라든가 아니면 추출 현상, 그 다음 channeling, 그 channeling 한번 측정할 수 있는가 해갖고 channeling의 어떤 측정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프레소의 추출 과정. 에스프레소의 추출 과정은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제 첫 번째 그 infusing이라 해서 물이 주입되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동시에 그 wetting이래 갖고 그 커피가 적시는 과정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건 준비 과정이라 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프레소 추출되는 과정인데, 에스프레소 추출 과정되는 과정을 크게 3스텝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예, 첫 번째 스텝은 뭔가 하면은 에스프레소가 추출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크레마가 추출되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나머지 성분들이 이제 추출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에스프레소 추출되는 추출 초기에는 이제 신맛, 향이 이제 추출되는 과정이에요. 근데 로스팅이 강한 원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크 초콜릿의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 과정이 이 추출 초기 과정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크레마 추출 과정인데, 크레마 추출 과정은 이제 추출하자마자 이제 약간의 크레마가 나오긴 하지만 이제 본격적인 이제 크레마가 나오는 과정이라고 보는데, 추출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크레마가 추출되는 과정으로서 이제 달콤하고 부드러운 어떤 특징이 여기에다가 이제 에스프레소에다가 입혀지는 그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추출 과정에서 스텝 3에서는 이제 추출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굉장히 어떤 낮은 농도의 어떤 에스프레소, 그 다음에 낮은 바디감, 그리고 이제 낮은 단맛이 나는 어떤 과정으로서 이 그 세 번째 스텝에서는 카페인이 더 많이 추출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카페인이라는 거는 이제 추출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러니까 에너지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추출량이 이제 상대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이제 추출 스텝 초반이나 중반에는 카페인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이제 후반으로 넘어오면서 실제적으로 이제 카페인 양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카페인에 의한 어떤 쓴맛이 더해지는 과정이고, 몇몇 이제 바리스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추출 후반을 제외를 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실제적으로 이제 추출 후반에 나오는 거는 뽑았던 에스프레소의 어떤 농도를 떨어뜨린다든가 아니면 쓴맛을 올린다든가 아니면은 약간 불쾌한 향미를 끌어내는 어떤 그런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몇몇 바리스타 경우에 추출 후반을 제외하고 에스프레소를 추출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그 리스트레토 같은 경우에 추출 후반이 많이 제외된 어떤 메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에스프레소의 양이 적으니까는 이제 doppio, 그러니까 더블 샷을 이용해 갖고 에스프레소를 만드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그림을 한번 보면은 일반적으로 추출되는 물은 이제 찬물로 추출되는 게 아니고 에스프레소는 이제 한 88도에서 92도로 데워진 어떤 뜨거운 온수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찬물이 에스프레소 머신에는 보일러를 거쳐서 데워지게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데워진 물이 이제 여기에 group header를 통해 갖고 커피 puck으로 내려오는 구조인데요. 첫 번째로 여기에서 이제 강한 압력을 만듭니다. 예, 추출에 대한 압력을 만드는데, 중간에 이제 그 압력이 이제 지정한 압력을 못 넘게 이제 여기 이제 그 압력 체크 밸브라는 게 있어갖고, 내가 지정한 9바의 압력이라고 보통 지정하면은 그 지정한 압력을 넘었으면은 넘었쓰는 거에 대한 압력을 얘가 줄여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커피에 추출하기 전에 물이 이제 그 9바의 압력으로 jiggler를 통해 갖고 나와요. jiggler라는 거는 뭔가 하면은 약간 이제 그 출구가 좀 작은, 그러니까 그 관보다 더 작은 관으로 해서 이제 만약에 그 굵은 관 자체로, 그러니까 9바의 압력으로 내려오는 게 여기 커피를 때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 커피퍽이 이제 부서지는 현상이라든가 어떤 그런 어떤 현상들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압력을 이제 천천히, 어떻게 보면 천천히 올리기 위해서 물이 천천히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헤드, 그러니까 커피퍽하고 헤드 사이에 있는 이 head space에서 물이 차오면서 압력이 9바까지 동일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9바의 압력으로 올라가는 과정에 커피가 추출이 됩니다. 예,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기 그 group header 전에는 9바의 압력이 있지만은 여기에는 커피에 따라서는 9바 이하의 압력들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